열왕기상 7장 13절에서 26절 말씀. 솔로몬 왕이 사람을 보내어 히람을 두로에서 데려오니 그는 납달리 지파 과부의 아들이요 그의 아버지는 두로 사람이니 놋쇠 대장장이라. 이 히람은 모든 놋일에 지혜와 총명과 재능을 구비한 자이더니 솔로몬 왕에게 와서 그 모든 공사를 하니라. 그가 놋기둥 둘을 만들었으니 그 높이는 각각 18규빗이라. 각각 12규빗 되는 줄을 두를 만하며 또 놋을 녹여 부어서 기둥머리를 만들어 기둥 꼭대기에 두었으니 한쪽 머리의 높이도 5규빗이요 다른 쪽 머리의 높이도 5규빗이며 기둥 꼭대기에 있는 머리를 위하여 바둑판 모양으로 얽은 그물과 사슬 모양으로 땋은 것을 만들었으니 이 머리에 7이요 저 머리에 7이라. 기둥을 이렇게 만들었고 또 두 줄 석류를 한 그물 위에 둘러 만들어서 기둥 꼭대기에 있는 머리에 두르게 하였고 다른 기둥 머리에도 그렇게 하였으며 주랑 기둥 꼭대기에 있는 머리의 4규빗은 백합화 모양으로 만들었으며 이 두 기둥 머리에 있는 그물곁 곧 그 머리에 공같이 둥근 곳으로 돌아가며 각기 석류 200개가 줄을 지었더라. 이 두 기둥을 성전의 주랑 앞에 세우되 오른쪽 기둥을 세우고 그 이름을 야긴이라 하고 왼쪽에 기둥을 세우고 그 이름을 보아스라 하였으며 그 두 기둥 꼭대기에는 백합화 형상이 있더라. 두 기둥의 공사가 끝나니라. 또 바다를 부어 만들었으니 그 직경이 10규빗이요 그 모양이 둥글며 그 높이는 5규빗이요 주위는 30규빗 줄을 두를 만하며 그 가장자리 아래에는 돌아가며 박이 있는데 매 규빗에 10개씩 있어서 바다 주위에 둘렸으니 그 박은 바다를 부어 만들 때 두 줄로 부어 만들었으며 그 바다를 소 12마리가 받쳤으니 셋은 북쪽을 향하였고 셋은 서쪽을 향하였고 셋은 남쪽을 향하였고 셋은 동쪽을 향하였으며 바다를 그 위에 놓았고 소의 뒤는 다 안으로 두었으며 바다의 두께는 한 손 너비만 하고 그것의 가는 백합화의 양식으로 잔가와 같이 만들었으니 그 바다에는 2,000밧을 담겠더라.
주만나와 함께 하시는 성도님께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 땅에 있는 모든 것은 다 존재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이 생명이 아니어도 분명히 만들어진 이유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물건을 만들 땐 그 물건의 용도를 분명히 생각하고 만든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성전의 두 기둥과 바다를 만들었다고 소개합니다. 이것도 역시 분명히 용도가 있었을 것입니다. 본문에서 말씀하시는 그 의미를 찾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이제 발견하려고 합니다. 솔로몬은 성전과 왕궁을 다 완공한 후에 성전의 놋 기둥을 세우려고 합니다. 그것에 적합한 사람을 찾았는데요. 그 사람은 바로 히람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두로에서 살고 있던 사람이었고요. 그의 아버지가 두로 사람이긴 하지만 일찍 돌아가셨는지 어머니가 과부였다라고 성경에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그의 직업은 놋쇠 대장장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14절입니다. 그는 납달리 지파 과부의 아들이요 그의 아버지는 두로 사람이니 놋쇠 대장장이라. 이 히람은 모든 놋일에 지혜와 총명과 재능을 구비한 자이더니 솔로몬 왕에게 와서 그 모든 공사를 하니라. 성경이 출신을 이렇게 기록한다는 것은 그 사람의 사회적 지위가 어떠한지를 말해주기 위함입니다. 사실 히람의 사회적 지위만 본다고 하면 그리 대단한 사람이 아니고 또 큰 업적을 쌓을 만한 사람도 아닙니다. 그런데 이 이후에 소개하는 내용은 사뭇 분위기가 다릅니다. 히람은 모든 놋일에 지혜와 총명과 재능을 구비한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성경은 그러니까 히람의 출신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고 소개한 것이며 타고난 능력을 잘 사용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이 만드는 모든 것에 존재의 이유가 있다고 했는데요. 사람도 역시 하나님이 만드신 존재이기 때문에 분명히 존재의 이유가 있다는 걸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놋쇠 대장장이인 히람에게는 지혜와 총명과 재능이 있었습니다. 누구보다 탁월하다고 칭찬받을 만한 능력을 그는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가 가진 능력은 하나님의 성전의 중요한 것을 위해 활용되게 됩니다. 이처럼 이유 없는 존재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삶의 이유도 분명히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의 모습이 볼품없고 형편없으며 미래와 비전이 없어 보이는 상황이라고 하여도 우리의 삶의 이유는 분명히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특별한 능력은 분명히 그 능력을 발휘하게 되는 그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때는 아주 중요한 일을 해내고 있을 순간이 될 것입니다.
놋쇠 대장장이 히람은 다른 사람이 도저히 생각해낼 수 없는 화려한 모양으로 성전 앞에 세울 두 기둥을 설계합니다. 그의 머릿속에서 나온 모든 모양은 당시 그 누구도 따라할 수 없고 생각해낼 수 없는 문양이었으며 형식이었습니다. 오로지 솔로몬 성전에서만 만날 수 있는 건축 양식이었던 것입니다. 그가 만든 두 기둥은 성전의 주랑 앞에 세워졌습니다. 21절입니다. 이 두 기둥을 성전의 주랑 앞에 세우되 오른쪽 기둥을 세우고 그 이름을 야긴이라고 하고 왼쪽의 기둥을 세우고 그 이름을 보아스라 하였으며, 성전 앞에 두 놋기둥의 이름이 야긴이며 보아스입니다. 야긴은 하나님이 세우리라 라는 뜻이 담겨 있고요. 보아스는 하나님께 능력이 있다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전에 오는 모든 자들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성전을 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히람의 작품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되었습니다. 야긴과 보아스를 보는 자마다, 즉 성전에 오는 자마다 하나님을 생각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두 기둥의 목적은 성전의 웅장함과 화려함을 드러내기 위함도 있지만 오로지 하나님의 놀라우신 능력과 그 위엄을 찬양하는 것이었습니다. 히람은 그렇게 놀라운 작품을 만들어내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사실 하나님이 히람을 만드셨습니다. 그 히람의 인생에도 우여곡절이 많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히람에게 하나님이 주신 능력으로 그는 모든 사람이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게 인도합니다. 게다가 히람은 제사장들의 제사의 편의를 위해서 놋으로 부어서 바다라는 큰 물탱크 같은 시설을 만듭니다. 물을 많이 담아두어서 제사 때마다 물로 씻어야 하는 절차에 써야 할 그 물을 확보하려는 것이죠. 이렇게 히람의 생각은 사람에게도 편리함을 더해 주었습니다. 그러니까 히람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재능을 사용하였고 더불어 사람의 편리함을 위해서도 지혜를 사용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손에 있는 재능을 우리는 어디에 사용하고 있나요? 우리의 지혜와 총명이 적용되는 곳은 어디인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만 특별하게 주신 능력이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하라고 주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삶에서 우리에게 있는 모든 능력을 활용할 때 하나님의 이름이 드러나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러한 일들에 기꺼이 나아가 온전히 쓰임받는 우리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렇게 쓰임받는 우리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특별한 능력이 있습니다. 그것이 어떤 것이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지혜와 총명과 재능을 간구하면서 결국 그것으로 나의 영광만 취했다면 용서하여 주시고 돌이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주신 모든 능력을 사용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고 주의 기쁨이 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